가지 잘 잤어? 아이고, 어쩜 그렇게 예쁘게 잘 자. 지금도 잘 자고 있는데 할미가 지금 일어나서 앉으니까 가지가 눈 뜬 거예요. 음, 제, 제가 느낀 건데, 가지 이게 침대 카바 이게 제가 지, 지저분해 보여서 별로 마음에는 안 드는데 이걸로 바꿔주고 나서 가지가 더 잘 자는 것 같아요. 원단이 좋아서 그런가? 가지가 아주 편하게 잠을 잘 자더라고요. 오랫동안. 오늘도 여기서 지금 어제 열 시 반 정도? 그 정도부터 자기 시작해가지고 두 시 반에 일어나서 할미 다리를 계속 긁는 거예요. 일어나라고. <laughs> 그래서 일어나서 쓰담쓰담 좀 해주고 그랬더니 밖에 잠깐 나갔다 와서 어느새 제가 잠들었다가 깨보니까 여기서 바로 또 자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러고 나서 지금 여덟 시인데 지금까지 계속 자는 거예요. 나오지도 않고. 그리고 보통 때 같으면 제가 요렇게 움직이거나 말하고 그러면 뛰쳐나오거든요.
아, 이게 색깔이 단색으로다가 아이보리색이나 노란색이나 핑크색이나 이런 거였으면 좋겠는데, 아니면 그런 단색에다가 아주 조그마한 데이지꽃 무늬 그런 식으로 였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 우리 가지 이렇게 아침까지 잘 자고 있어요. 음, 기지개 켜면서 자세 또 한 번씩 바꾸고 이래가면서 나오지 않고 계속 침대에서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자면서. 튀김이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무더위가 시작됐나 봐요. 더위 먹지 않게 수분 섭취 많이 하시고 건강에 유의하세요. 저희는 열대야가 시작되었다고 하는데 저희는 밤에 덥지 않아요. 그냥 얇은 이불도 덮고 자고 그러거든요. 가지는 이제 안 덮고 이렇게 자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 그냥 있는 것보다 얇은 이불 덮고 아유 아유 그렇게 하고, 근데 이제 아침 되니까 공기가 좀 훈훈해지는 것 같아서 지금 바로 한 오 분 전에 공기청정기 틀었거든요. 그러니까 또 괜찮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더위 먹지 않게 조심하시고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 건강하게 화이팅 하십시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우리 가지씨는 아직 일어날 생각이 없나 봐요. <laughs> 아, 가지 뿅.
다 잤어? <laughs> 오늘은 가지가 할머니보다 더 늦게 일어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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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laughs> 할머니 쓰담 해줄게. 가지 뿅. 우리 가지 지금 아홉 시, 지금 몇 분이야? 아홉 시예요. 너무 잘 잤어요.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쭉쭉. 아이고 쭉쭉. <laughs> 할머니 쓰담 해줄게. 뿅. 우리 가지 아주 잘 자고 요렇게 할머니 품에 안겨서 <laughs> 쓰담 받으면서 이러고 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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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음, 할머니 손바닥도 핥아주고 우리 가지 꼬리도 지금 살랑살랑 <laughs> 할머니 허리춤에 있거든요. 꼬리가. 우리 가지 아주 예쁘게 잘 잤어. 아, 진짜 편안하게 잘 자네. 가지 잘했어. 뿅하자. 할머니 불편하다. <laughs> 잘 보이지도 않고. 응. 아유 착해. 그릉그릉하네. 음. <laughs> 오. <laughs> 아이고 야품도 잘해.
아이고 쭉쭉쭉쭉. 아이고 또 할머니 핥아줘. 음. 아이고 하품도 잘하고. 우리 가지씨는 점심 먹고 지금 낮잠 주무십니다. 너무 사랑스러운 모습. 아이고. 음. <laughs> 아이고 입맛도 다시고. 가지가 요즘 좀 할미한테 앵앵 좀 앵앵대요. 왜 그러지? 자꾸 할미 따라다니고 예전보다 더 어리광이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아이고 잘 자네. 밤에도 아주 잘 잤어요. 그 침대 커버 해준 게 마음에 드나? 그러니까 밤에 잘 때 온도가 쾌적한 그 공기도 좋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 가지 침대 커버를 좀 깔끔한 걸로 바꿔주고 싶어서 지금 검색 중이거든요. 근데 이게 사이즈가 그 지금 가지 침대 커버 해놓은 게 제 이불 슈퍼싱글 사이즈여가지고 그게 웬만한 걸로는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제가 제일 중점 두는 거는 가지가 꾹꾹이 할 수 있는 원단으로 해야 돼서 그거를 씌워준 거거든요. 다른 거 뭐 깔끔한 거 예쁜 것도 있는데 그거는 꾹꾹이가 안 되는 원단들이라서 대부분 그래서 처음에도 그거 비치타월로 해줬던 거고, 근데 그건 좀 작아가지고 일단은 지저분해도 그냥 지금 걸로 제가 새로 마련하기 전까지는 그걸로 그냥 해줘야 되겠어요. 우리 가지는 지금 아주 이렇게 낮잠을, 아우 저 코 좀 봐. 예쁘게 잘 주무시고 있습니다. 튀김 여러분, 계속 무더위에 열대야에 계속된다고 하거든요. 수분 섭취 많이 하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그리고 운전하시는 분들 또 졸음운전 하시지 마시고 안전운전 하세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뿅.